쏘렌토 엔진룸 코팅 시공 모습 보겠습니다. 앞쪽 플라스틱 부분 코팅하게 되면 먼지 부착률이 적어서 엔진룸이 깔끔하죠. 여기는 휴즈박스 안쪽, 휴즈, 릴레이, 어스 부분, 커넥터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엔진룸 코팅의 가장 장점은 엔진룸 안에 습기나 먼지로 인한 전기적인 트러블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엔진 본체를 보겠습니다. 엔진 본체를 보면 점화코일 커넥터, 여기도 마찬가지 커넥터라든가 센서 이런 것들 많이 있습니다. 코팅을 하고 나서 코팅제 건조가 되고 나면 커넥터 잘 빠지고요. 무상수리 받는데 지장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쏘렌토 투명 코팅 시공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는 엔진 부분이고요. 엔진하고 미션 모두 코팅이 됐습니다. 여기 앞쪽 멤버 있는 부분인데요. 쏘렌토 같은 경우는 이런 곳이 부식이 잘 되죠. 자세히 보시면 금빛으로 보이는 거, 이거는 페인트가 조금씩 까져 있다. 페인트가 까져 있기 때문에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이런 곳이 부식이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홀 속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너왁스를 이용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여기 측면 쪽 보겠습니다. 측면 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금빛으로 보입니다. 페인트가 까져 있기 때문에 부식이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타이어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는 페인트 칠했습니다. 여기 페인트 칠하지 않았죠. 페인트를 칠하지 않으면 습기로 바로 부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쏘렌토 언더코팅 얼마큼 되어 있을까 보시면요. 이쪽 부분 이렇게 중간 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측면 부분은 안 되어 있고요. 위쪽 부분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봤을 때 한 20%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닥면 쪽 보겠습니다. 바닥면 쪽을 보면 이쪽 부분 이렇게 부싱이 있는 부분 조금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가면 갈수록 언더코팅은 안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수석 쪽 보겠습니다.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 이런 부싱 있는 부분 조금씩 되어 있고요. 여기 발판이 있는 부분 대략 15cm 정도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 차량 언더코팅 되어서 나온다 라고 말한 것은 모두 거짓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수석 부분을 보면요. 이렇게 배터리 부분 이렇게 있습니다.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이쪽 부분 바로 고압 세차로 인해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쪽 부분을 보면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커버를 보면 다 구멍이 뚫려 있죠. 그래서 여기 커넥터 부분 바로 물이 닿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방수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방수는 일반적인 방수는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압 세차를 하게 되면 커넥터 안쪽으로 물이 유입이 돼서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머플러 코팅 모두 했습니다. 머플러 코팅을 해도 부식은 되겠지만 하지 않은 거에 비해서 10배는 좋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뒤쪽 서스펜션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금빛으로 보입니다. 금빛으로 보이는 것은 페인트가 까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부식이 잘 되는 곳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많이 묻지만 염화칼슘이 흐르는 곳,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스며드는 곳. 자동차 부식 방지를 하고 싶으면 이렇게 볼트, 너트, 염화칼슘이 스며드는 곳, 그런 곳에 뿌리는 작업이 아닌 흠뻑 적시는 방법으로 시공을 하신 것이 좋습니다. 여기는 뒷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언더코팅은 여기 중간 부분 요만큼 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분 안 되어 있고요. 이쪽 부분도 안 되어 있습니다. 대략 10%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뒤쪽 스펴 있는 부분 보겠습니다. 여기도 언더코팅은 이렇게 듬성듬성 되어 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보시면 여기는 물 빠지는 배수구입니다. 하부 코팅을 하다 보면 이런 곳을 막을 수가 있죠. 이런 곳에 물 배수구가 1mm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에 코팅을 하는 순간 바로 막힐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물 빠지는 배수구고요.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이런 안쪽으로 물이 유입이 되죠. 그럼 이쪽으로 빠져야 되는데요. 여기를 두껍게 코팅을 하다 보면 물 배수구는 바로 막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뒤쪽 서스펜션 이런 곳이 부식이 잘 되죠. 여기는 염화칼슘이 흐르는 곳, 여기는 염화칼슘이 머무는 곳이죠. 그래서 이런 하단 부분 부식이 아주 잘 됩니다. 10년 이상 된 차량을 보면 어느 곳이 부식이 잘 되는지 금방 알 수 있고요. 자동차 녹방지를 하고 싶으면 이렇게 넓은 면에 두껍게 하지 마시고요. 물이 머물 수 있는 여기 부식 부분 이런 곳에 꼼꼼하게 코팅을 하신 것이 훨씬 좋습니다. 투명 코팅 장점을 보겠습니다. 투명 코팅은 철에는 방청 코팅이 가능하고요. 전기장치나 센서, 커넥터 부분에는 절연 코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코팅제가 투명하기 때문에 속면에 녹이 나면 육안으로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차량 하부 관리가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곳에 코팅을 해도 코팅제 건조가 되고 나면 이런 거 잘 빠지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코팅나라는 녹이 잘 나는 지역에서 수십 년간 자동차 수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녹이 나고 녹이 왜 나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 이상 코팅나라에서 알려드렸습니다.